이플김쌤입니다. 2025년 9월달 고등학교 2학년 9월달 모의고사 41번, 42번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신 대비 겸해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필기 잘 해두시고 복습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줄에서 글의 주제를 나타내는 문장을 제시하고 있다. 많은 동물들이 추구하고 있어. 섞인 전략을. 근데 무엇이 섞였냐면 체지방과 음식을 동시에 축적을 하는 섞인 하나의 전략을 추구한대. 섞인 하나의 전략에다가 빨간색으로 별표를 세 개를 칠게. 얘가 핵심어다. 이게 왜 섞인 거냐면 체지방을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음식만을 저장을 할 수 있는데 이 두 개를 다 같이 저장을 하는 섞인 전략을 쓴다 이 말이야. 다음 which는 and it으로 내용상으로 봤을 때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다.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이렇게 섞여 있는 전략을 쓰는 사실은 사람이 질문을 하도록 이끈다 이 말이야. 어떤 질문을 하도록 하냐면 What are relative advantages and disadvantages of these two forms of energy storage? 에너지 저장의 이러한 두 개의 형태의 비교 우위와 비교 열위, 즉 상대적 이점과 상대적 단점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도록 만든다. 체지방만 저장을 하든지 아니면 음식만 저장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체지방도 저장을 하고 음식도 저장을 하는 에너지 저장의 두 가지 방식의 장단점은 뭐냐? 이게 그 주제예요. 즉 체지방만 저장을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음식을 저장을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밑에서 설명을 한다. 최대 지방 축적은, deposition은 여기서 축적, 원래는 퇴적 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지만 여기서 퇴적보다는 축적이 더 자연스럽겠지. 최대 지방 축적은 증가된다. 여기서는 자동사로 보세요. 뭐와 함께? 체질량과 함께. 체질량은 우리가 쉽게는 체중이라고 생각하면 돼. 체중과 함께 최대 지방 축적이 증가해. 당연한 거죠. 몸무게가 증가하면 지방 는다. 뭐 운동해서 근육량만 늘린 사람들을 제외시키고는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반면에 최대 음식 저장은 is not constrained. 제한되지 않는다. constrain을 limited라고 이렇게 밑에다 적어놔라. 같은 의미라고 보면 돼. 몸의 크기에 의해서 제한되지는 않는다. 즉, 조그만한 쥐도 최대 음식 저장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this가 나오게 되면 순서 문제로 뺄 수 있겠지? 이것은 의미한다. 접속사 that 이하를. 동물, 특히나 작은 동물들이 can accumulate, 축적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Much greater, 훨씬 더 큰 에너지 비축을 할 수 있어. 저장해 놓는 걸 얘기하죠.
어떤 형태로? 저장된 음식의 형태로. 그러면 여기서는 저장된 음식의 장점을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than 뭐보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보다, 체지방의 형태에서 할 수 있는 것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상대적으로 체지방보다는 저장된 음식의 장점을 얘기를 하고 있다. 그 장점이 뭐다? 에너지 비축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다. 특히 작은 동물들이. 게다가 순서 문제로 갔을 때 이 뒤에 내용은 음식 저장의 장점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저장된 음식은 is more economical. economical은 저렴한, 비용이 적게 드는 이 말이야. 체지방보다 비용이 보다 더 적게 든다. economical이라는 이 자체 뜻이 비용이 적게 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more이니까 좀 더 저렴하다라고 보면 되겠죠. 좀 어떤 부분에서 뭐 돈 주고 사는 건 아니니까 에너지 소모에 있어서 좀 더 저렴하다. 왜냐하면 지방은 contribute to 헌신하다, 영향을 준다. 어디에? 체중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신진대사율이 증가한다. 체중과 더불어서. 체중과 함께란 얘기는 체중이 늘면은 신진대사 활동도 같이 늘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에너지 소모가 더 크지. 그러니까 체지방보다는 저장된 음식의 형태가 에너지 비축을 하는데 더 낫다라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그럼 또 똑같이 식량의 장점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순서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단서로 찾아낼 수 있겠지? 신진대사에 비용이 있다. 여기서 to 보이지? 뒤에 ing 적어놨지? expense 다음에 나온 to는 무엇 무엇에 라는 거. 전치사다. 이걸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expense to 같이 그냥 통째로 가버려라면 뭐 뭐 하는데 드는 비용, 지방을 유지하는데 드는 신진대사 비용이 있다. 그러니까 많이 먹었어. 그래서 지방을 내가 많이 늘렸어. 에너지가 비축이 되어 있는 상태라 하더라도 그 많은 지방을 유지를 하려면 신진대사 비용이 든다. 또한 당연히 지금 지방 축적은 단점으로 보고 식량 저장은 장점으로 보는 맥락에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한 그러면서 지방 축적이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부정적인 효과를 가진다고 가야 되는 거야. 지나치게 많은 excessive 지나친 지방 축적은 동물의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뭐를 하는? 포식자를 피하는 능력. ability는 기본적으로 뒤에가 to부정사가 주로 따라 나오죠. 뭐 뭐 하는 능력. 지방이 늘면 아무래도 느려지지. 그러니까 포식자를 피하기가 어려워지겠지. 당연한 소리 한 거예요. 그리고 만약 maintaining에 밑줄 긋고 is 밑줄 그어서 수일치. 동명사에.
is 수일치. 자, 높은 체온을 유지하는 것은 advantageous. 이점이라면, 그러니까 체온을 높게 유지하는 것이 이점이라면 동물들은 아마도 might be expected to 뭐뭐 할 예상일 거다. accumulate more energy. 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축적을 할 것이다. In the form of the food store. 음식을 저장을 하는 형태로. than 뭐보다는 체지방으로서 보다는 되니? 그러니까 동물들은 높은 체온을 유지를 하는 것이 장점이라면 동물들은 체지방을 증가시키기보다는 음식을 저장을 하는 형태로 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축적한다. 여기까지 모두 식량 플러스라고 적어놔. 식량이 장점이잖아요. On the other hand 해버리지. 그러면 지금부터는 식량 저장의 단점을 얘기를 하면서 체지방의 장점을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적으로 갈게요. 여기서는 비교를 해야 되니까. 저장된 음식은 뭐 할 수 있다? 썩다. rot. 시간이 지나면 썩을 수 있고 may be removed. remove는 여기서 stolen으로 보면 돼. 훔쳐짐을 당할 수 있다. 강도들에 의해서. 또는 단순하게 그냥 사라져 버릴 수도 있다. 단점이지. 식량 저장에. 많은 동물들은 반드시 spend 써야 된다. 소비하다, 쓰다. expend라고 하면 됩니다. expend는 팽창시키다지. A냐 E냐에 따라서 뜻이 다르니까 확인을 꼭 해주고 에너지를 써야만 한다. 뭐를 하는데? ing, ing. 그들의 음식 저장을 관리를 하고 보호를 하는데 써야만 된다. 밑으로 내려와서 공란에다가 expend 시간, 돈, 노력, ing. 뭐예요? 이게 spend하고 똑같은 개념이죠. spend 시간, 돈, ing처럼. 그래서 maintaining, protecting 둘 다 병렬로 잡아두고 왜 ing인지 확인해 줍니다. 음식을 먹고 음식을 the food 되겠지? 그 음식을 지방으로 바꾸는 것. 자, convert A to B, A를 B로 바꾸다. 그 음식을 지방으로 바꾸는 것은 음식을 먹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면 동명사가 두 개 나와가지고 복수 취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얘는 한 개의 개념으로 가야 돼. 먹고 지방으로 만든다 이거지. 한 개의 개념. 그래서 S가 붙었다. 수일치 잡아줍니다. 자, 음식을 먹고 지방으로 바꾸는 것은 증가시킨다. 이러한 손실의 형태를. 그리고 저장된 음식을 관리를 하는 에너지의 비용을 증가시킨다. 강화시킨다. 심화시킨다. 그럼 여러분들이 내용상으로 봤을 때 음식을 먹어서 지방으로 바꾸는 것이 음식을 저장하는 것보다는 유리한 장점이잖아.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저장된 음식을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손실이나 에너지의 비용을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감소시키겠지. 차라리 먹어버리고 몸속에다가 집어넣으면 식량이 없어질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체지방을 증가시키는 게 더 낫다는 거지. 아, 차라리 먹어버려. 몸속에다가 저장을 해.
안 없어져. 근데 에너지로 있잖아. 이거지. 많은 체지방의 축적은 adds to, 증가시키다라는 뜻이야. 증가시킨다. 동물의 단식 능력을 증가시킨다. fasting은 단식이다. 밥을 안 먹는 거예요. 동물들은 그렇겠죠. 지방이 많이 축적돼 있으면 얘들이 좀 굶어도 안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원으로 쓰니까. 특히나 큰 동물들에게 있어서 잠을 잘 수 있죠. 휴면, 동면 상태로 들어갈 수가 있다. 그걸 뒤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permit to 동사 원형. permit도 요구 동사 5형식에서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형태다. 일부의 동물들이 prolonged, 긴 이렇게 잡으면 돼. 여기에 long 들어가 있지? 연장된 이 말을 긴. 그다음 휴식을 취하면서 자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긴 휴식을 취하며 자는 상태로 들어가도록 허락을 한다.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동면의 형태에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지방을 축적하는 것과 음식을 저장을 하는 것은 둘 다 장단점을 가진다 그랬잖아. 지금 장점들만 얘기했지. 그래서 분명한 뚜렷한 장점을 가진다. 포인트 되겠나? 빈칸으로 선생님들이 줄 수 있겠고 단어는 또는 문장은 바꿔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무엇이 가장 맞겠느냐? 음식을 저장을 하는 거냐? 아니면 몸속에다가 지방으로 저장을 하느냐? 어쨌든 간에 에너지의 저장이 어떤 형태인가? 몸 안에서인가? 아니면 몸 밖에서인가? 왜 몸 안에서고? 이거는 지방이잖아. 몸 밖에서는 뭔데? 음식 저장이잖아. 그래서 왜 이 두 가지 형태를 같이 쓰는가? 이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정답 5번이고 문맥상 틀린 것은 4번. 자, 이렇게 해서 2025년 9월달 모의평가 마치겠습니다.